안녕하세요. 하루의 말씀 묵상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이사야 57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57장의 말씀은 예루살렘 공동체에 있는 죄악에 대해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 백성들, 그곳에서 어떤 죄악을 범하고 있었는가? 첫 번째는 굉장히 안타까운 죄악인데 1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아마 악인들이 득세하여서 의인들이 죽임을 당해도 그래도 그 아무도 그것을 모른 척하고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슬퍼하지 않는 영적 타락의 무감각, 영적인 그 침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했는가를 보여주죠. 진실한 자들이 거두어 담을 당해도 깨닫는 자가 없다라고 말하면서 그 이스라엘 공동체의 예루살렘 공동체 안에 악인들이 득세하고 있었음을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순교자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아름다운 길을 걸어갔지만은 순교자가 왜 순교자이겠습니까? 의인인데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순교자인 것이죠. 한국교회에도 순교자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주기철 목사님과 손양원 목사님, 그 외에도 이름 모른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순교의 피를 흘렸습니다. 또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아이들을 묻으시고 순교의 피를 흘리시면서 이 땅에 의인으로서 그 희생과 악인으로부터의 핍박을 당했다고 보여주죠. 손양원 목사님은 그 49세의 나이에 공산당의 총에 맞아서 그 아들까지 공산당을 입양했는데도 악인들의 공산당의 총에 자기의 목숨마저 끊어지고 말았다는 일화가 있죠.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아벨의 피로부터 창세기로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순교자들의 외침과 피를 주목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악인들이 득세할 때 하나님은 여전히 의인을 향하여서 불쌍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2절 말씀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은 하늘의 영광 가운데 편안함 가운데 자기의 안식을 누리는 그 침대와 같은 쉼의 공간 가운데 하늘에서 쉬고 있으며 면류관을 쓰고 있다. 주님은 그렇게 약속하고 있으시죠.
오늘도 이 땅의 불의한 현실 가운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우리가 때때로 악인들로부터 또 여러 악한 환경으로부터 고난을 당할 때가 있다면은 주님은 우리의 삶에 눈길을 두고 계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은혜가 주어지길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의인들을 박해하는 죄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있었다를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죄가 있었습니까? 우상숭배의 죄가 여전히 남아 있었다라고 일러주죠. 이것은 이사야만의 고백이 아니라 느헤미야나 에스라라는 성경을 봐도 포로기의 공동체의 그 돌아온 회복 공동체 안에 여전히 악인들이 득세하고 사마리아의 귀족들이 득세하고 또 그리고 모압 사람이나 수많은 그 우상 숭배자들과 이방인들과 통혼한 사람들이 득세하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덕분에 그 느헤미야나 에스라 같은 사람은 개혁을 하는데 굉장히 꽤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기의 모든 힘을 다하여서 살해 위협까지 겪으면서 성벽을 재건축하죠. 이런 모든 것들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스라엘 안에 여전히 우상숭배가 남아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본문에 바벨론에 끌려가는 그 나라가 망했을지라도 본문에 우상이 여전히 등장합니다. 어떤 우상입니까? 몰렉이라는 우상이 등장하죠. 오늘 말씀 가운데 5절에 보니까 상수리나무 푸른 나무 아래에서 자녀를 도살한다. 자녀를 우상에게 바친다는 그 몰렉의 신이 등장합니다. 9절에는 그 몰렉에게 모압 나라와 사신을 보내면서 외교관계를 맺고 있는 이스라엘의 통탄할 만한 죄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얼마나 큰 죄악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을 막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 봐야 합니다. 바벨론에서 오히려 끌려갔던 사람들은 순결하게 살면서 이제 자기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그 구속하심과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에 돌아올 준비가 되었는데 이 예루살렘 공동체는 몰렉에게 예물을 드리며 자녀를 희생시키면서 방치하면서 또 자녀에게 범죄하면서 우상과 쾌락과 자기 만족과 이기심에 끌려다니는 죄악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부모의 책무인 자녀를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자랄 수 있도록 돕는 그 믿음의 역사를 포기하고 세상 쾌락을 즐기니까 자녀가 우상에게 희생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죄악을 다 청소하실 것이다 라고 일러주죠. 그들은 입으로는 이게 다 나라 잘 되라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지만은 하나님은 그들의 중심을 이렇게 보십니다. 11절, 너희가 나를 생각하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않은 것은 나를 경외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13절에 우상을 다 바람에 날려가게 하겠고 이제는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회복해서 나를 의뢰하는 사람이 땅을 차지하고 거기서 하나님의 기업이 나타나도록 역사하겠다라고 주님은 선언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우상을 깨끗게 하시는 작업을 진행하시죠. 이제 바벨론 포로 공동체를 돌이키시고 페르시아라는 제국을 재편성하면서 세계를 뒤흔드시면서 우상숭배의 세력들을 깨끗하게 하신다. 주님은 오늘 말씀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선언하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런 사람들은 한마디로 가리켜서 오늘 본문의 15절 말씀 가운데 마음이 통회한 사람이고 마음이 겸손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마음에 그 우상에 대한 아픔, 죄에 대한 통회와 마음이 겸손함이 그 마음에 들어있다는 것이죠. 마음이 겸손하다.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마음이 겸손하다는 것은 단순히 나는 못난 놈이야, 나는 아무것도 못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겸손이 아니라 자기 비하에 불과하죠. 마음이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주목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앞에 자기 자신의 그 자그마함을 깨우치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자기 연민에 빠져서 나는 불쌍한 놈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광 앞에 자기를 작은 존재로 보는 것이 겸손의 의미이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며 삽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빚지고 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자기의 생명과 호흡과 건강과 하나님을 위해 쓸 수 있는 모든 재능과 재물과 모든 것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빌려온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게 잠시 동안 청지기로서 맡겨주시고 너는 그것들을 잘 사용하여라 라고 말씀하신 분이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유일하게 경외해야 될 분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착각할 때 무엇을 착각합니까? 내가 잘나서 이만큼 된 거지. 내가 이만큼 잘해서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과 수많은 것들이 내 능력 때문에 된 거지라고 착각하고 교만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런 교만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나에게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누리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구원받은 사람들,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그들도 예수님 믿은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이유가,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늘도 함께 하시고 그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하고 계시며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삶을 오늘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순종할 수 있어서, 순종할 만한 능력이 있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모든 물줄기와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비밀하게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성령의 도우심과 기름 부으심을 인식하기 때문에 겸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런 겸손한 사람들에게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과 땅을 차지하는 은혜를 줄 것이고 기업을 차지하게 할 것임을 약속합니다. 또한 57장 본문의 후반절에 그들을 향하여서 이런 말씀들과 약속을 하시죠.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15절에 내가 그들의 마음을 소생시키겠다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소생시키시고 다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겠다 약속하시죠. 또 18절에는 내가 그를 고쳐줄 것이다, 그들을 위로할 것이다 라고 말하죠. 또 19절에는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역사를 보여주겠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입술로서 뭘 말하는 것 얼마나 쉽습니까? 그런데 입술에 우리의 말이 얼마나 허망할 때가 많은가, 내가 말한 것도 지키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사람은 입술의 열매, 내가 말한 것들을 지킬 수 있는 그 열매가 창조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도움으로부터, 은혜로부터 흘러오기 때문에 겸손한 사람들은 이 모든 주님의 역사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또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18절에 평강을 그 마음에 품을 수 있다 약속하죠. 이 평강은 어떤 평강입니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 세상의 것들로 채워지지 않는 나의 허무함을 채워주는 평강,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와 아버지와 능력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누리는 평강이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이 겸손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죠. 그 방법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겸손하게 붙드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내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저도 한동안에 허리가 안 좋은 적이 있었습니다. 교통사고가 잠깐 나서 허리가 안 좋았을 때 가장 많이 배운 것이 있었는데 무엇이냐? 아, 내가 건강을 자부할 수가 없구나. 내가 앉아서 공부하는 것, 내가 또한 성경을 읽고서 연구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내게 건강을 주셨을 때만 가능한 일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작은 일에 손가락을 움직이고 일상을 영위하며 살아가는 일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이것을 오늘도 우리가 알고 있고 기억하고 있으십니까? 겸손하게 주님께 그렇게 인정할 수 있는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의 힘으로가 아니라 능력으로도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서 이루어진 것이죠. 1%라도 나의 순종이나 공로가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100% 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순종과 공로와 능력과 은혜로 인하여서 그 사건이 일어난 것이죠. 주님은 우리가 이 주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겸손할 수밖에 없으며 주님과 동행하기를 겸손한 마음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상에 눈을 돌리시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붙드셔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창조의 은혜와 열매와 평강과 하나님의 복이 가득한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이 시간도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 자신이 먼지와 죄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그 놀라운 보혈의 공로가 아니면은 선을 행할 수 없으며 순종할 수 없는 죄인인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호흡을 걷어가시면은 내일 당장 숨이 끊어질 수밖에 없으며 우리의 삶의 건강이나 몸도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없는 연약한 진흙 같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주님, 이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게 넘치도록 부어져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는 역사와 평강과 하나님의 고치심과 치유가 각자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상으로부터 눈을 돌리게 하시며 쾌락과 나의 그 이기심과 만족 때문에 자녀들을 희생시키지 않는 그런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의 문화, 정말 음란과 거짓과 우상의 문화, 또 다른 신들을 섬기고 다른 신들을 의지하며 그런 것들을 통해 모든 문제를 해결해 보려는 인간적인 노력과 외교, 이 모든 것들을 돌이켜서 주님을 섬기는 그러한 성도, 교회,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